국민 모두가 땀 흘리며 힘겹게 세계 십 위권의 경제를 이끌어가는데 정치라는 양수레 바퀴는 거친 마찰력으로만 작동하고 있습니다. 좌우 바퀴가 제 멋대로이니 제자리만 맴돌 뿐입니다. 경제 규모가 커질수록 필연적으로 대두되는 양극화의 틈새를 파고들어 간극을 최대한 넓힌 후 자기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한국의 정치공학입니다. 누구든 이념적 갈등을 넓히는 달콤한 방정식을 만들어 내는 자가 훌륭한 정치인으로 간주되어 왔습니다. 빛의 속도로 변하는 환경에서 중소기업 하나를 운영하더라도 연구소가 뒷받침되지 못하면 미래 예측이 어렵습니다. 하물며 한 나라의 경영에서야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각 정당마다 정책연구소가 있다 하지만은 선거철만 되면 급조하다시피 하여 이념적 잣대로 여론조사나 하면서 그것을 공천 기준으로 활용하는 그런 수준입니다. 이념적 편가르기에 기인한 인재 등용의 실패는 국민의 이름으로 용서하지 않아야 합니다. 정치적인 이유로 보호하고 편들 때는 이미 혹독한 사회적 비용이 지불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비용은 우리 모든 국민이 다 지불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글로벌 기업의 리더들은 이미 한반도가 우리의 주 무대가 아닙니다. 이제 국가의 리더를 꿈꾸는 자의 눈도 여러 나라의 국경을 동시에 내려다볼 수 있을 만큼의 높이에 올라서야 합니다. 이백 년 전 이미 세계의 변화에 눈을 뜨고 실학이란 길을 제시했지만은 노론 벽파의 파당 정치로 좌절된 다산의 실학을 이십일 세기의 것으로 재해석하는 지혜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역동적인 다음 오 년을 이끌 차기 대통령이 갖춰야 할 최소한의 지도자상을 우리의 유일한 유네스코 지정인물 다산 어른의 눈높이에 맞추어 보면 좋겠습니다.